한 장, 한 장, 한 번만 더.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한 번, 두 번. 그러면 뭐.
천구백구십팔 년 불의의 사고로 양팔을 잃은 한동수님. 날 때부터 없었던 양손이 아니었기에 절망과 불편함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어느 날 울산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든 전자의수를 기증한다는 소식을 듣고 아내와 함께 이번 워크숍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가 구십팔 년도였는데요. 나는 거기에서 물건을 큰 트럭에 실어서 배달해주는 역할이었었는데요. 그날 저녁에 일이 너무 바쁘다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 접해보는 프레스를 내가 잡고 하다가 잡는 순간 일 분도 안 돼가 사고가 났습니다. 그 순간적 사고였었죠.
또 요번 요새는 주변 사람들이 또 보는 시야도 그렇고 아기가 어렸을 때니까 또 아이가 또 상처 입을까 싶어서 그런 문제가 되게 힘들었어요.
네, 전자의수란 얘기를 듣고 내가 이쪽 저쪽을 보다가 우리 만드로 이상호 대표님을 알게 되셨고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쓰리디 프린터를 알게 되고 몇 차례 또 방문하여 또 현장도 보고 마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산업재해로 인해 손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세상과 소통하는 손을 만들어주기 위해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는 오늘도 분주하게 사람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여기다 끼고 어떤 느낌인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쓰리디 프린팅 전자의수 프로그램은 쓰리디 프린팅 전자의수 제작회사인 주식회사 만드로와 함께 손을 잡고 시작한 프로젝트로 창업자와 일반인, 학생들이 모여서 기술을 배우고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제작된 전자의수를 절단 장애인분들께 기증하는 행복 프로젝트입니다. 이 전자의수는 이천십육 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열한 명의 절단 장애인에게 기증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계기는요, 음, 그러니까 저랑 동갑인 사람이 부산 사시는데 사고로 양손 손목을 잃었어요. 제가 활동하는 쓰리디 프린팅 커뮤니티에 자유 게시판에 와서 글을 남겼거든요. 사고로 양손 손목을 절단했다. 그 글을 보고 돕고 싶어서 시작한 재능 기부 프로젝트였습니다. 일단 남들이 안 하는 시도만 하는 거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검증된 길을 가지 못한다는 게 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새로 시도하는 거고 뭔가 답이 없는 곳에서 답을 찾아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어렵다라고. 제가 만든 제품이, 제가 만든 결과물이 한 십 퍼센트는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구십 퍼센트는 많은 도움을 드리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어려움이 있으니까 할 일이 많구나, 개선할 게 많구나.
쓰리디 프린팅 맞춤형 전자의수 제작 프로젝트를 통해 창업자와 일반인, 학생들에게는 기술 교육을, 절단 장애인분들에게는 희망의 손을 제공합니다. 서로가 함께 사회적 문제와 인식 개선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 이곳 울산창조경제혁신센터에 모였습니다. 소품종 다생산형 의수가 아니라 쓰리디 프린터로 만드는 개인 맞춤형 의수이기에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절단 장애인분들에게도 의미 있고 뜻깊은 프로젝트가 됐습니다.
제가 전기전자공학과인데 교수님께서 아두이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아두이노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또 울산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전자의수, 아두이노로 만드는 전자의수 워크숍이 있다고 들어서 사회적으로 공헌도 되고 아두이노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친구와 함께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당연히 뿌듯하죠. 제가 전기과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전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그걸 이용해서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에 정말 뿌듯했습니다.
유튜브 같은 데서 찾아보고 책을 보고 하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만드로 프로젝트를 해서 이걸 실제로 몇 년 동안 해보신 분들을 만나서 여러 가지 질문도 해봤고, 그리고 창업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같은 데서 조언도 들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절단 장애인분들이 조금 더 편히 생활하실 수 있게 재능기부로 시작했던 작은 마음과 쓰리디 프린팅의 기술력이 만나 선의의 프로젝트로 절단 장애인분들과 기쁨을 나눴습니다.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와 만드로는 나누는 그 손길의 기쁨이 닿는 곳마다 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에 남는 일들은 글쎄요, 매일매일이 다 새로운 일의 연속이라서 정말 다채롭거든요. 이 제작하는 과정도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안타까운 일도 많지만 저희가 그걸 이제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저희도 이 기억나는 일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일단 더 중요한 거는 이 절단 장애인들이 실제로 자기 삶을 편하게 살아갈 수 있게, 절단 장애인이라서 뭔가 이제 어려움에 처하고 수입이 적어지고 소득 수준이 제한이 되고 교육을 못 받고 그런 삶이 조금은 더 완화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살게 만드는 그런 과정에 이제 저희는 계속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냥 꾸준히 이 일을 할 겁니다. 네, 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내 해도 되지 싶은데.
아, 근데 이제 아마 슉 하실 겁니다.
내 정도까지 해도. 아, 차야 되기 때문에 과찬이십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하면 또 우리들 보고 이러면 아,
저렇게 힘든 시기에 있었으니까 이제 그런 걸 또 이제 뭐 이렇게 좋은 말 해주고 이러면은 그게 진짜 도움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장식이 이렇게 뜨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또 이제 해서 더 해서 그런 또 말씀하신 분 계시더라고요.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길게 이것도 결론은 이제 쉽게 말하면 네. 사람 사람 똑같이. 네, 이제 한 요 정도의
잃어버린 손을 찾은 기분이 드, 들었고요. 좋으신 분들과 함께 한다는 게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자의수 만드 이상호 대표님, 또 울산의 창조혁신센터의 조희철 본부장님 모두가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 빌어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장애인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센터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도 높아지고 전자의수가 필요하는 장애인들이 또 행복해질 수 있다면 저희들도 행복하고 저희들이 또 이런 창의성을 바탕으로 해서 더욱 산업화되는 일거양득의 매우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불의의 사고, 팔을 잃은 절단 장애인. 가슴 아픈 기억과 불편함을 안고 평생을 살아야 하는 그들이 앞으로도 세상과 손을 잡을 수 있도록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는 그들과 손을 꼭 잡고 함께 할 것입니다.